그 요번 시간에는 이제 지난 시간에 준비를 했던 그 예제하고 그 다음에 단락 스타일하고 문자 스타일 개념 어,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 지난 시간에 안 오신 분들은 그 전에 있던 예제 파일, 동영상 예제 파일 보셔야 됩니다. 예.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얘하고 얘하고 어, 여기에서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어떤 글씨의 모양을 만들고 글씨의 모양을 만들고 여기 Paragraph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 여기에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집어넣는 방법이 첫 번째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여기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서 옵션을 바로 조정해서 사용하는 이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처음에 이 서체가 무슨 모양이고 그 다음에 이 크기가 어, 어느 정도 크기고 행간, 그 다음에 장평, 그 다음에 커닝, 자간 이런 것들을 해서 이 글씨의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내가 눈으로 보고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등록하는 게 어, 경력이 많지 않은 분들한테는 더 편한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이런 옵션들을 다 외우면 처음부터 그냥 이거 새로 만들기 버튼 눌러서 여기에서 그냥 옵션을 쫙 적어 넣으면 되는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저희는 첫 번째 방법, 먼저 글씨를 드래그해서 캐릭터 패널로 모양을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paragraph에서 속성 다 부여하고 그 다음에 다 이런 속성이 부여된 글씨를 요 버튼을 눌러서 등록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아셨죠? 예. 자, 그러면 먼저 어, 여기에 있는 요 제목 어, 먼저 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세 번 클릭하면 한 행을 선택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 Alt I 눌러서 숨겨진 문자 보시고요. 숨겨진 문자를 보는 이유는 뭐라 그랬죠? 숨겨진 문자를 봐야 되는 이유는 단락이 끊어졌는지 끊어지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봐야죠. Type Show Hidden Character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행을 선택하시고 예, 글씨 서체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글씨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 화면에서는 저는 화면이 해상도가 지금 낮게 설정돼 있어 가지고 이 위에서 서체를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클릭해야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보이죠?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 이 캐릭터 패널에서 글씨의 모양을 보면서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예, 어떤 서체를 하나 선택하고 그 다음에 서체 크기를 조절할 수 있죠. 서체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자, 서체 크기 조절했나요? 자, 캐릭터 패널입니다. 지금. 예, 캐릭터 패널 예, 서체 크기 조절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는 어차피 한 줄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한 줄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행간이라고 하는 얘는 의미가 없죠. 예, 장평만 예, 약간만 줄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닝은 한글이기 때문에 optical이라고 하는 걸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자간 예, 마이너스 십 정도로 살짝만 줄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씨의 모양을 잡았고요. 예, 글씨의 모양을 잡았고, 그 다음에 이 문자의 색상, 문자의 색상, 예, 컬러 패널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돌려놓고 엠 육십에 와이 백, 그 다음에 예, 나머지는 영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서, 이거 선택이 풀어졌었네요. 예, 엠 육십에 와이 백, 예, 이렇게 입력을 해서 글씨의 색깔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씨의 모양, 색상 이런 거를 다 넣은 다음에, 다 넣은 다음에 이 제목으로부터, 제목으로부터 그 다음 글씨가, 글씨가 떨어지는 간격을 Space After Paragraph, Paragraph 패널에 여기에 있는 요 란이죠. Space After Paragraph라고 하는 데다가 예, 예, 적당히 값을 넣어서 간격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자, 여기에 Paragraph style이라고 하는 거. 자, 지금 어디까지 했냐? 캐릭터와 paragraph로 이렇게 드래그하고 있는 이 글씨의 모양을 먼저 잡으면서 내가 눈으로 확인하고 있죠? 그쵸? 이렇게 다 확인했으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Create a New Paragraph Style, 새로운 단락 스타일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서 단락 스타일, 이 문자 모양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한번 누르니까 Paragraph style 일 번이라고 하는 게 지금 만들어졌죠? 만들어졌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옵션을 엽니다. 자, 이 옵션을 열고요. 자, 먼저 style name에 대해서 얘를 예, 영화 제목 이라고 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영화 제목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Basic Character Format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옵션들은 여기 캐릭터라고 하는 이 패널의 옵션과 거의 같죠. 그쵸? Basic Character Format이라고 하는 이 탭에 있는 옵션은 캐릭터 패널에 있는 옵션이죠. 아까 캐릭터 패널에서 설정한 옵션이 그대로 여기 들어와 있죠. 그쵸? 예. 자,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가 뭐예요? 장평이죠. 그죠? 예. Horizontal style, 그 다음에 버티컬 스타일, 이게 장평이란 얘기야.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horizontal style만 이렇게 잡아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요 간격을 보니까 얘, 이 옵션을 집어넣은 거는 이 옵션을 집어넣은 거는 캐릭터 패널이 아니었죠. 예. 얘는 Paragraph라고 하는 단락 패널이었죠. 예, 그래서 아, 단락 패널에 있는 이런 옵션도 여기다 들어와 있네요. 결국 여기 스타일이라고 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는 이 창은 캐릭터와 paragraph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속성을 모두 다 여기 스타일이라고 하는 거에 집어넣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상태에서 OK 눌러주시면 OK 눌러주면 여기 영화 제목이라고 하는 스타일에 지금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이때 얘를 더블 클릭하면 이 끝에 있던 더하기가 지워집니다. 지워졌나요? 예, 이렇게 내가 얘를 드래그 했을 때 여기 paragraph style에 더하기 표시가 없어야 여기에 있는 이 단락 스타일, 단락 스타일을 설정한 이 옵션과 이 글씨 안에는 다른 옵션이 추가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에 단락 스타일 옵션에서 뭔가 다른 게 추가가 되었다라고 하면 아까처럼 이 영화 제목이라고 하는 요 스타일 뒤에 이렇게 더하기 표시가 생깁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이 더하기 표시가 없어지도록 얘를 지워주도, 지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예, 이렇게 해서 단락 스타일 하나를 예, 이렇게 저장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번엔 계속 이렇게 지정만 해보겠습니다. 자, 얘 드래그 하시고요. 얘 드래그 하시고, 자, 얘를 보니까 어, 디폴트라고 하는 건 지워도 되겠네요. 예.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니까 얘는 얘는 하나의 단락으로 이렇게 이, 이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 백스페이스 shift enter. 자, 백스페이스 쳤다가 shift enter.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단락으로 이어줍니다. 예, 하나의 단락으로 이어주고요. 마찬가지 blank 없애주고, 자, 이렇게 blank 없애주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찬가지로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를 하나 지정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서체 크기, 그 다음에 행간, 자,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락 이후 공백, 자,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서 얘는 단락이 여기서 한 번 끊어졌죠. 그러니까 이 이후에서만 단락 이후 공백이 들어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얘를 드래그한 상태에서, 예, 이렇게 드래그한 상태에서 새 스타일 등록을 하고요. 예, 더블 클릭해서 이름만 영화, 예, 요약, 예, 드래그해서 어, clear override라고 하는 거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얘도 문자 패널에서 서체 하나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행간, 예, 설정해 주고, 그 다음에 단락 이후 공백, 자, 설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새 스타일 더블 클릭해서 영화, 어, 줄거리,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더하기 버튼 한 번 더 눌러서 예, 지워주고, 예, 여기까지 해서 일단 스타일을 어, 전체적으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